야외 스케이트장에 왔습니다.
오, 바로 앞이다.
개장 소식을 듣자마자 예약했어요.
대박, 대박. 스키장, 스케이트장.
진짜 오랜만이다.
완전 오랜만이야.
입장 30분 전에 도착했습니다.
내 생각보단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에, 궁둥이 물바래.
일단 스케이트부터 대여합니다. 미리 예매한 표를 보여주고 사이즈를 말하면 대여 끝! 대여소 옆에는 물품 보관소가 있습니다.
얼마야?
1,000원.
1,000원이요?
지폐가 없어요.
아,
일단 물건부터 넣고 봅니다.
1,000원짜리 없는데 어떡하지? 빌리자. 현금 쉽지 않다.
가까운 사람을 붙잡고 현금을 빌렸습니다. 바로 계좌이체 해드렸어요. 새 돈을 빌려 동전으로 교환하기 아까웠어요.
바로 신을까요?
좋아요.
야, 20 빌렸으면은 너무 작았겠는데?
그래?
똑같이 크게 빌린 게 맞는 것 같아. 야, 그래도 스케이트 되게 깨끗하다. 이제 됐니? 아, 됐어. <laughs> 야, 너무 힘들어.
얼굴이 빨개 보이는 건 기분 탓일까요?
힘들다. <laughs>
진짜 오랜만에 신어봅니다. 덕분에 손톱도 깨졌어요.
손톱이
이게 떨어져 있는 느낌이지?
이렇게 눌러야 푸는 거야.
여기가 너무 쭈였어.
어.
아, 깜짝.
벗을 땐 버튼을 누르면서 당기면 됩니다.
너무 오랜만이다.
그니까.
오랜만이라 신고 벗기가 어렵네요.
핸드폰이랑 다 꺼냈지? 주머니에 있지?
아, 휴대폰 있어.
어, 난다. 나도 주황색 할래.
근데 사이즈가 약간 파란색이 좀 더 커진 느낌인데
왜 뭔가 달라? 아, 여기 S라고 써져 있어. 여기도 M이라고 써져 있고.
나 그냥 큰 거 쓸래.
나도 큰 거 쓸래.
검정색이 제일 커.
검정색이 그럼 라지인가 봐?
어.
라지가 맞네?
어.
색깔별로 다르구나. 난 대두할래 그냥. 살짝 크긴 한데.
I don't know. Well, probably ran.
너무 오랜만이라서. 잠깐만.
이리 와봐.
거의.
거의.
옆에가 더 잘 타는데?
오.
그래도 몇 바퀴 돌았다고 익숙해졌습니다.
잘 타네.
사람이 많아서 빠르게 타긴 어려웠어요.
좀 비싸더라도 나중엔 그냥 잠실 갈까?
잠실? 잠실 좋지?
어.
거기 더 크잖아.
그러니까. 벌써 10분밖에 안 남았어. 시간 진짜 금방 간다.
한 두 바퀴 더 탈 수 있겠다.
좋아. 열심히 즐기자고.
남은 시간 동안 알차게 놀았지만 한 시간은 아쉬웠어요.
스케이트화 벗었더니 발이 너무 가벼워. 아, 여기서 현장 매표도 하는구나.
장갑이랑 핫팩도 판매해요. 옆엔 매점이랑 카페가 있어요. 오뎅을 지나칠 순 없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회용기 신기하다.
그러니까.
따뜻해.
<laughs> 여기서 찍자, 생각해보니까. 자, 다시 먹은 척해. <laughs>
즐거운 주전부리였습니다.
버릴까? 좋아. 한 입만.
<laughs> 한 입만 더.
나스가 와플 맛집에 데려왔습니다.
뭐 먹을 거야? 뭐가 맛있어?
안 먹어봤어.
하나만 사 먹을까?
기본 먹을래? 메이플 8번으로?
그래, 좋아. 야, 맛있겠다. 나 한 입 먹어도 돼? 먼저?
먹어.
혹시 사진 찍을 거니?
아니?
아, 그래?
<laughs> 아, 찍을까?
<laughs> 한 입 먹을.
말 나온 김에 찍자. <laughs> 그치, 따뜻하지? 이제 먹어봐.
내가 한 입 먹어도 되겠니?
드셈.
깔끔하게 먹.
일자로 먹기 성공. <laughs>
맛있다.
맛있지? 나도 한 입 줘봐봐.
응.
역시 따뜻할 때 먹으니까 맛있잖아.
맛있는 걸 먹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구석이 박혀있는데?
인형과 거울을 만들러 공방에 왔습니다.
사람 많다. 일단 기본으로 해주세요.
근데 이 색깔이 예뻐.
아, 이쁘긴 해. 난 이 색도 마음에 들어. 이거 하면 너무 떼탄 <laughs> 이슈가 있나?
계란말인 거지? 달걀후라이. 블랙핑크.
블랙핑크요? 감각적이다, 야. 근데 이 탐나. <laughs> 너희의 조합이 탐나.
나 가져갔어. 이건 이제 내 것이야.
인형 만들 실을 고른 후 자리에 앉아 앞치마를 합니다. 눈치껏 혼자서 착용했습니다.
혼자서도 잘해.
혼자서도 잘해요.
베이킹은 옆에서 하라고 막 맛있는 냄새가 나긴 한데 별로 위생적이어 보이진 않는다.
안 하게 좋아했어.
6시나 6시 10분쯤 나가야 돼서 호락싹 만들어야 돼.
인형은 옆집과 함께 설명을 들으며 만들고 거울은 마음대로 재료를 가져다가 꾸미면 됩니다.
어?
선물 패키지 같아.
아이, 빛나.
언제 시작하는 거야?
난 토끼 할래.
나도 토끼.
아, 이렇게? 응. 왼쪽 다리는 오른쪽으로 넣어.
응, 번갈아서 크로스로.
이렇게?
이거 아니야?
어, 그렇게 된 것 같은데?
토끼였는데 곰이 된 것 같다?
그러게. 생각보다 귀가 짧은데?
바꿔줘.
완성. 근데 꼬리라면 꼬리로 보여?
봐봐.
어, 꼬리 같아.
어, 나도 괜찮아.
어, 야, 너 잘했다.
봐봐. 아니, 너 왜 되게 토끼 같냐?
토끼니까. <laughs>
토끼니까요.
옷 입혀도 되나? 눈알도 추가야?
아니, 눈은 기본이고 파츠나 이런 거 싹 다 추가야. 이런 거 어때?
뭐야, 귀엽잖아.
나 갈색화 할래. 너무 귀엽다.
그래.
봐봐.
눈, 코, 입이 너무 옹졸하게 붙어있나?
귀여운데, 그래도?
아니야, 오히려 이목구비가 오밀조밀해서.
귀여워.
결국 우리 아무도 거울을 못 꾸밀 것 같아.
거울에 관심이 없어, 다들.
아니, 이게 모루가 너무 귀여운 게 많을 줄 몰랐어.
어, 왜 좀 귀엽지?
이럴 줄 알았으면 모루 인형 2개 할걸.
모루 인형 완성. 거울도 완성.
응.
한 달 전부터 예약한 식당에 왔습니다. 이용 시간은 2시간입니다.
여기 있니? 설마?
누가 봐도 3인 예약석으로 보이는 자리를 발견했어요.
아, 여기 맞대? 대박, 대박.
어쩌다 제일 명당에서 먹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가 맞았어.
대박인데?
대박이다.
분위기 있게 화이트 와인부터 한 잔.
선물 증정해도 돼?
좋아, 좋아. 나 기다리고 있었다고, 선물.
자, 이제 내줄게.
오. 어, 루에브르.
감사합니다. 뭐야? 왜 이렇게 커?
아, 노잼이야. 노잼 선물이야.
되게 피자 박스 같지 않아?
뭐야?
그래서 약간 진짜 피자 박스처럼 포장권을 해버릴까 생각했어.
어, 뭐야?
피자 박스.
레미베 오, 어, 뭐야.
장갑이 들어있네? 대박, 귀여워.
노란색 좋아하니까 딱
귀여워.
좋아, 좋아.
노란 장갑.
카드도 따로 들어있고. 낭독회를 가지겠어요.
안 돼. 그거 돌아보내.
아, 머플러구나.
어.
근데 무슨 색인지 말해줄래? 잘 안 보여가지고.
이거 약간 하늘색인데 약간 좀 그 회색빛 도는 하늘색?
조명 때문에 정확히 무슨 색인지 안 보여가지고.
집 가면 알게 되겠지.
Thank you, thank you. 올 겨울에 완전 잘 쓰겠는데?
다행이다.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노잼이어서.
어?
나는 선물 따로 챙겨줄게. 오늘은 못 가져.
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다음날 바로 선물 받았어요.
짠할까?
와인은 잘 몰라서 설명을 보고 주문했어요. 뿌띠 바투고 소비뇨 블랑.
되게 시다. 먼저 먹고 있어야 되나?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조금 기다리면 나올라나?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 치즈케이크겠지?
버터 아닐까? 케이크야?
치즈 맞네.
치즈야?
어, 치즈케이크. 응. 치즈 완전 진한 케이크 있잖아. 꾸덕꾸덕한 그런 류의 케이크.
아니, 밖에 있는 사람들 다 걷어서 걷질 않고 나도 못 걷고 있어.
추워. 그러니까 너 자리도 추울 것 같아.
저 중문만 닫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진짜 유럽 집들은 되게 춥대잖아. 난방이 안 되고. 약간 그런, 그것까지 우리가 지금 느끼고 있는 거야.
그거까지 느끼는 거야, 우리?
이 자리는 식탁이 낮아서 음식을 먹기엔 좀 불편했어요.
저도 빵 한 개 주시겠어요?
음식은 입맛에 잘 맞았어요. 특히 뇨끼랑 치즈케이크 조합이.
좋아.
푸딩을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나 민초만 아니면 될 것 같거든?
당신 민초, 반민초야?
미안한데 나 반민초 다니세요.
난 민초긴 해. 근데 나는 굳이 뭐 안 먹어도 너는?
아, 나도 굳이 안 먹어도 되긴 해. 나 우유나 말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나 말차 괜찮을 것 같아.
어, 나 그럼 상관없어.
말차 먹, 어.
그럼 말차 가자.
이거 뭐였지? 이름이 무슨 아트?
라떼 아트.
아, 라떼 아트. <laughs> 이렇게 어휘력에 딸립니다.
무슨 아트냐.
푸딩 완전 말캉말캉한 거 봐.
약간 짱구에서 볼 것 같아.
추우니까 따뜻한 차 한 입 먼저 먹어요.
먹어볼까?
먹어보자.
탱글한 푸딩에 다들 장난기가 발동했어요.
야,
어디까지 견디나 보자. 네가 네 주제에 어디까지 견디나.
야, 너가 그 푸딩이란 애냐? 너가 그 말씨라며? 너 너무 괴롭혀주게 생겼.
먹어도 됨?
아, 먹어, 먹어.
와, 엄청 탱글하긴 하네.
말차.
되게 쫀득쫀득하다.
근데 이런 푸딩은 한국에서 보기 힘들어.
어, 그니까.
모두 배가 부른 상태라 맛만 봤습니다.